안녕하세요, 리뷰퀸입니다. 구에서부터 단테와 서진의 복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이제 어떤 식으로 얼마나 화끈한 복수가 이루어질지 너무너무 기다려지는 상황입니다. 십 회 예고에서 수련, 로건, 마리, 유동필, 윤철이 모여있고 수련은 우리는 복수를 위해 모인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복수 계획은 다 짜여진 듯하고 십 회부터 하나씩 하나씩 실행해 나갈 듯한데요. 수련 로건 연합군의 첫 작전은 이간질 작전이었습니다. 단테에게는 로건 폭발 테러 영상을 서진이 보낸 것처럼 꾸미고 서진에게는 서진이 차명수 이사장을 죽였다는 글이 쓰여진 차명수 이사장의 사진을 단테가 보낸 것처럼 꾸몄죠. 당연히 서로가 한 짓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연합군의 작전 훌륭했습니다. 이 정도면 멘사 들어갈 수준 아닌가요? 펜하 결말에 화끈한 복수는 당연 있을 테고 단테와 서진은 어떤 최후를 맞느냐가 궁금한데요. 오늘은 스노킴의 펜하 이전 작품인 드라마 황후의 품격 주인공들의 결말을 통해 단테와 서진, 은별이의 최후가 어떤 결말을 맞을지 예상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황후의 품격을 통한 펜하 등장인물 비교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펜하 시즌쓰리가 몇 회 남지 않은 시점에서 결말이 황후의 품격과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테는 황후의 품격에서 이혁, 신성록 배우와 비슷한데 이혁은 민유라, 이엘리야 배우와 불륜을 저지르고 부인인 황후, 장나라 배우를 죽이려 했던 악당이었습니다. 이혁은 결말에 어머니인 태후, 신희경 배우가 잘못 쏜 총에 맞아 죽는 최후를 맞이합니다. 단테는 이혁처럼 죽는 최후를 맞을 텐데 서진의 손에 죽을 것 같습니다. 서진은 황후의 품격에서 민유라와도 비슷하지만 민유라는 후반부에서 황후를 돕는 역할을 하고 중후반부에서부터는 태후와 더 비슷한데요. 태후는 악행을 일삼다가 결말에 감옥에 가게 되고 평생 감옥에서 썩게 됩니다. 서진은 단테를 죽이고 무기징역을 받고 평생 감옥에서 지내게 되겠고 태후의 비서도 같이 감옥에 가는데 도비서도 감옥으로 가게 되겠네요. 은별이는 황후의 품격에서 딱히 닮은 인물은 없지만 진분홍이 준 약 때문에 치매 증상을 보이고 있고 은별이는 로나의 어깨를 트로피로 내려치는 결정적인 잘못을 했기 때문에 결말에 민유라처럼 기억을 잃고 어린아이의 상태로 살아가는 결말을 맞이할 것 같네요. 오늘은 황후의 품격을 통해 예상해본 단테, 서진, 은별이의 최후 뇌피셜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펜하 결말은 다를 수 있지만 재미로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